진사 을사년 25년 사이에 성인이 나오죠. 그 다음에 병오년 올려봐요. 그 다음에 병오년 정미년 2026년 20년 즐거움이 가득하리라. <laughs> 그때는 내 이름이 세계 만방에 알려진다는 소리야. 옥동자를 보려면 산모가 출산하기 전에 산통을 겪어야 하듯이 성인이 출현하기 전 2025년 2020년 을사년이 되기 전까지는 산통을 격동기에 겪어야 돼, 안 겪어야 돼? 이거 잘 들으세요. 이 사람이 이 책을 썼는데 한치 오차가 없어요. 격동기에 2024년 계묘년과 2024년 갑진년 정치적 혼란과 변급을 거쳐야 할 것을 짐작된다. 우리나라 정치가 지금 혼란이 와서 안 와서. 이게 이미 여기 예언돼 있어. 예언돼 있죠? 나라는 나라대로 산고를 겪는 거야. 신인이 오니까 가족들도 불안하지. 그래야 되는 거지. 여기 하늘궁에서는 애 낳는다고 막 내가 끌려다녔는데 대한민국 국민 가족들은 노래 부르고 앉아있나? 그들도 정치적 혼란기를 맞이해. 산고를 같이 겪는 거야. 신기하죠? 여기 바로 격동기, 산통을 겪는 격동기에 정치적 혼란과 변급, 독감이고 뭐고 막 오는 거야. 거쳐야 할 것으로 짐작된다. 맞아, 맞아, 이게. 이 책이 옛날에 나온 거예요. 세밀해 안에. 내만 산통을 겪는 게 아니라 우리도 격동기를 겪어야 돼. 그래서 갑자기 막 난리가 나잖아. 이게 산통을 겪고 있는 거예요. 나를 맞이하려니까. 격동기를 지나 2026년이 이제 격동기를 지나죠. 2027년에는 즐거움이 가득하다. 알겠죠? 이 사람이 이 예언서가 이게 이렇게 맞힐 수가 있나? 이게 내가 쓴 거 아니에요? 이게 대순에 있는 사람이 쓴 거예요. 우리가 이 사람들 역사를 아나? 잘 모르지. 세밀히 써놨죠? 이미 허경영이가 나올 때쯤 나라도 엉망진창이 된다. 이렇게 나오죠? 격동기를 지나 병오년 26년과 2027년에는 즐거움이 가득하다는 의미로 해석된다. 갑진년과 을사년에 성인이 출현하니 산통을 겪고 병오년과 정미년에는 즐거움이 가득한 것은 당연한 결과일 것이다.